네, 이곳에 자리를 옮겨왔는데요.
네네네. 그렇습니다.
지금,
여기 어디예요?
네.
여기 바로 뒤에 보이는 이 녹슬은 기차가 육십 년이 된 기차예요.
네.
음,
아.
네, 육십 년 동안 장단역에 천구백오십 년 십이월 삼십일일 날 목숨을 끊은 채 거기에서 육십 년간 방치되어 있다가 이번에 작년 이천십 년도 유월 이십오일 날 여기에다가 전시를 하게 된 거죠.
음. 네.
이 기차가 개성을 향해서 십이월 삼십일일 날 가다가 사실은 그 유엔군이나 우리 군인들한테 예, 명령을 받았어요.
네,
되돌아오라고. 예, 되돌아오라고 명령을 받고 나서 예, 뒤에 후진을 해가지고 장단역까지 왔거든요.
음.
네,
와가지고는 사실은 우리 쪽에서 이 기차를, 열차를 향해서 총알을 천이십 발이라는 예, 많은 총알을 쏴서 사실은 기차가 목숨이 다 했습니다.
오,
예, 그래서 사실은 북쪽에서 인민군들이 이 기차를 이용을 할까봐 우리 쪽에서 미리 예, 끊어놓은 거죠.
네. 경의선 장단 열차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
예, 예.
그리고 두 번째로 자유의 다리에 대해서 이제 또 설명 좀 해주시죠.
네. 네. 그 우리가 천구백오십 년 전쟁 이후에 삼 년 동안 전쟁이 다 끝나고 나서 천구백오십삼 년 칠월 이십칠일 날 정전협정을 했죠.
예.
네, 그 정전협정이 끝나고 나서 네, 양쪽 포로가 서로 이제 교환을 해야 되죠.
아. 포를 교환하는.
아,
아.
네, 그래서 이 다리를 아주 갑자기 급조를 한 거예요.
그럼 정말, 이건 정말 돌아올 수 없는 다리야.
없었던 다리를. 그렇죠, 그렇죠. 예, 그래서 이 다리로 이제 걸어서 자유만세를 외치면서 왔다 해가지고 자유의 다리라는 이름이 있게 된 거죠.
어.
어.
네, 네, 네.
어쨌든 그러면 다들 설명 잘 들으셨죠?
네. 잘 들었습니다.
네.
네, 집중해서 들으셨죠?
예, 예.
네.
네.
이제 저희가 팀을 나눠서 프리젠테이션을 할 겁니다.
네. 네.
풀, 뭐야? 프리제다데이션? 네.
이제 같은 팀 할 거예요.
어, 왜요?
제가 엠씨니까요.
에?
이준구 씨가, 네, 이준구 씨가 말 잘하니까 저 이준구 씨 뽑고, 이렇게, 이렇게 팀을 해서 프리젠테이션 할 겁니다.
아, 그럼 지민 씨 뽑은 거예요?
오케이.
네. 이준구 씨 어떤 게 좋으세요?
자, 주세요.
자유의 다리, 경의선.
예선 밑에 거 하겠습니다.
오케이. 하나, 둘, 셋.
이거?
네.
오케이.
짠!
자유의 다리.
예, 그럼 저희는 당연히 장단 기차.
장단기차. 네. 자, 일단은 가장 중요한 것은 이 정보 전달함에 있어서 역사적 사실을 기본적으로 토대로 해야 해요. 그래서 그거에 대한 공부를 지금부터 우리가 해보죠.
일단 여기, 예, 기본적으로 여기 설명이 있습니다.
자, 음. 한국전쟁 당시에 피폭 탈선된 후 만세기가 넘게 비무장지대 방치되어 있었던 남북분단 상징물, 남북분단의 상징물, 이게 중요한 거야.
남북분단의 상징물.
이 상징물.
남북분단의 상징물이고, 못생긴 팀 어디 갔나요, 근데?
요 그대로 외워. 우산은 와정리 임진각은 알잖아.
네.
경리 앞에 놓인 다리로 천구백오십삼 년, 이거를 천구백오십삼 년 한국 전쟁 포로 이게 중요해.
천구백오십삼 년 한국전쟁 포로 만 이천칠백삼십삼 명이, 만 이천칠백삼십삼 명이
어. 자유를 찾아 귀환하였기 때문에 명명된 다리이다.
자유를 찾아서 귀환하였기 때문에
이게 제일 키포인트야. 그래서 우리가 이거 재현을 하자고요. 포로 재현. 그러면은 내가 지금 내가 여기서 숨어 있을게.
숨어있다가, 네.
내가 여기 숨어 있으면은 안 보일 거 아니야.
네.
어? 그러다가 네가 나 내가 여기 보이거든 나는?
그럼 내가 말문 끊기면은, 아! 저길 보십시오! 자유를 찾아서 말이 쳐 이렇게 가야 돼요.
안돼 안돼 안돼.
그래야지 들릴 거냐. 안 그러면 저기서 말하는 거 안 들려요.
알았어. 그 대신에 그냥 똑바로 똑바로 해야 돼.
열심히 할게요. 저 최선 다할게요. 네.
아, 날씨 참 좋네요.
이준기 씨다.
예.
이준기 씨 아니에요? 어, 카메라다.
아, 반갑습니다.
어, 카메라.
야.
예.
<laughs> 예.
뭐 하는 거예요, 지금?
저는 오늘 그 일일 문화 해설자를 맡게 된, 어, 영화배우 이준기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예, 저는 영화배우 이완이라고 합니다. 아, 예.
어휴, 여기서 뵙네요.
<laughs> 예, 반갑습니다.
야, 기가 막힙니다.
예, 혹시 이 기관차에 대해서 좀 설명 좀 해주실 수 있나요?
예. 그래요. 우리 이완 씨께서, 어, 궁금해하시는 바로 이 기관차.
네. 네.
바로 경의선 장단열차 증기기관차입니다.
장단 열차. 네.
예, 그렇습니다. 지금 문화재 칠십팔 호로 등록이 되어 있고요.
네.
많은 분들께, 어, 또 가슴 아픈 역사를 고스란히 전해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어, 전시를 하고 있고요. 지금 이 열차는 피폭 당시에, 어, 개성에서 평양으로 군수 물품을 운송하기 위해서 이동을 하던 중에, 어, 천이십 발의 총탄을 맞고, 어, 피폭이 됐습니다.
네. 네.
그래서 그 당시에 참혹했던 현장을, 어, 여실히 보여주고 있는 것이라, 어, 생각을 합니다. 나머지 그, 그 파편들이 있습니다. 한 사백여 개의 파편들이 있는데요.
네, 네, 네. 네.
그것이 바로 지금 저쪽에 보이시는 곳부터 전시가 쭉 되어 있어요.
아, 이 야외 전시장에 탁 이렇게 전시가 돼 있네요.
네. 그래서 여기 지금 보이시는, 어, 이 파편들도 당시에 장단열차에서 떨어져 나온 파편들이 되겠습니다.
이걸 보니까 그때 그 당시에 얼마나 네, 새삼 또 느낄.
음, 그렇죠. 또 원하는 바로 이 통일의 염원 다시 한번 담아서, 예, 어, 그 의미를 전달해 드리고자 이렇게.
네, 오늘 설명 너무 감사드리고요.
예. 아, 설명 너무 잘 들어서.
저는 이제 나머지 관광할 거고요.
예.
다음에 작품에서 또 뵀으면 좋겠습니다.
아, 관광객이셨군요.
네.
예. 관...
다음에 같은 작품에서 꼭 한번 뵙시다.
아, 예.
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안녕히 가십시오.
네. 네. 네, 여기까지입니다.
아, 예! 기가 막힙니다.
반갑습니다. 일단 제 파트너는 일단 없습니다. 하면 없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왼을 보십시오. 네, 저 다리는 자유의 다리입니다. 문산읍 마정리 임진각 광장 망배단 뒤편에 놓여진 다리로 천구백오십삼 년 포로들을 만 이천칠백삼십삼 명입니다. 만 이천칠백삼십삼 명을 자유를 찾기 위해서 어, 만들어진 다리입니다. 원래는 폭격으로 인하여 원래 다리가 붕괴되어 있었는데 자유를 찾기 위해 우리 포로들을 위해서 임시방편으로 만들어진 다리입니다. 일단 다리 높이는 팔 미터입니다. 팔 미터. 길이는 무려 한 오십 발걸음. 굉장히 가깝습니다. 뛰면은 한 오 초도 안 걸리는 그런 거리로 만들어져 있다고 합니다. 우리 한국전쟁의 대표적인 유산이라고도 말하고 싶고요. 어, 일단 만 이천칠백삼십삼 명. 아, 아쉽게도 한 분이 어, 귀환을 못했다고 합니다. 제가 듣기로는 못했다고 하는데, 어! 저기! 한 분이 지금 귀환을 하고 있습니다! 박수! 돌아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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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만 이천칠백삼십삼 우리 포로들이 다 같이 돌아! 돌아와! 이 역사를 써야 돼! 이제 비로소 만 이천칠백 무사히 귀환을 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한국 역사의 한국 전쟁의 대표적인 유산입니다. 돌아와! 돌아와! 야! 이렇게 해서 한국전쟁의 대표적인 유산을 제가 소개했습니다. 자유의 다리입니다. 네, 이상입니다.
네, 이제 모든 일일 체험이 끝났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이제 선생님 모시고 결과를 들어보도록 하죠.
네. 네, 일단 여기, 네.
선생님, 일로 오시죠.
네.
가운데로 오세요.
아유,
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
일단은 선생님, 여기 이곳이 어딥니까, 지금?
예. 네, 평화누리라고 저기 임진각이 안보 관광지지만 사실은 우리가 이쪽에 큰 언덕을 만들어 놓고 이 예, 형형색색 굉장히 예쁘죠.
네.
이 바람이 뭘로 돌아가죠?
바람으로 돌아가죠.
바람입니다.
바람으로 돌아가죠. 그 다음에 언덕입니다.
이제 선생님께서는 마음 다 하셨죠?
아, 음.
한마디씩 선생님께 드리고 싶은 말씀.
네, 예, 예.
제가 아까 제가 왜 있었냐면요. 제가 다리에서 한번 왔을 때 그 어떤 느낌일까에 처음에는 되게 힘이 없이 걸어갔었는데 나중에 그 중간을 좀 지나서는 왠지 막 자유를 너무 느껴서 태극기를 들고 너무 신나게 뛰었습니다.
어. 네. 네.
너무 멋진 자- 한 장면 같았어요, 진짜로. 예, 진짜로.
아, 또 설명도 잘해주셔서
네, 아, 그냥, 그냥 너무 멋있었어요, 그냥.
감사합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그럼 이준기 씨 마지막으로 선생님에게 한 말씀 드리자면.
저는 아까 그 열차를 정말 설명을 하면서 끊어진 철로의 모습을 보면 상당히 가슴이 아프다. 다시 한번 이 정말로 지금 끊어진 그 철로가 다시 이어지고 정말 우리 모두의 숙제이자 염원이 통일이 이루어져서 정말 시원하게 정말로 남과 북을 오고 갈 수 있는 그 길이 열렸으면 좋겠고 뿌듯했습니다.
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이제 우리 선생님께서 네, <laughs> 뽑아주시면 되는데.
네. 제가 공정한 심사를 하려고 굉장히 애를 썼는데요. 최종 승팀은 최종 승팀은 이준기 씨 팀입니다. 네, 그래서 예. 저 양세찬 씨 팀은 사실은 전쟁의 유산이라는 말씀을 하셨는데 그거보다는 그쪽 표현보다는 그 전쟁의 슬픔, 아픈 흔적 이런 쪽으로 표현을 하시는 게 훨씬 더 예, 부드럽고 좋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이준기 씨 팀은 기차가 슬픈 이유를 우리 아군에 의해서 어쩔 수 없이 그 아군에 의해서 기차를 파괴할 수밖에 없었다는 그 자체가 슬픈 거죠. 그렇죠? 그래서 그 슬픔을 표현한 것이 조금 부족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대동군지도가 소개해드릴 격전지는 파주입니다. 파주는 출판도시로 일 년에 한 번 책잔치가 벌어지고 프랑스의 옛 정취도 느낄 수 있는 낭만적인 곳이기도 한데요. 이제부터는 대동군지도 코스로 파주 여행을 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자, 그러면 출발하겠습니다. 북으로 향하는 신일본 국도 옆 경의선 종착지에는 북녘 땅을 마음껏 바라볼 수 있는 도라산 전망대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맑은 날엔 개성시를 볼 수도 있는데요. 민족분단의 현실은 천구백칠십팔 년에 발굴된 제삼 땅굴에서 더욱 가슴 아프게 다가옵니다. 이곳에서 조금 내려오면 디엠지 가까이에 있는 임진각 국민관광지가 있는데요. 이곳에서는 저희가 문화해설자가 되어서 설명해드렸던 자유의 다리와 장단역 증기기관차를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월롱면으로 쭉 내려가시면 저희가 재발견한 격전지 용산골 마을이 있는데요. 이곳에는 예로부터 군사기지로 이용된 천연요새 월롱산성도 있고 육이오 전쟁의 흔적과 함께 참전용사 어르신도 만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맛있는 파주의 특산물 장단콩 손두부도 꼭 맛보시길 바랄게요.
이어서 육군 일사단 장병과 종군기자 등의 호국 영령들이 숨쉬고 있는 통일공원도 놓칠 순 없겠죠. 이제 여행의 막바지입니다. 임진강을 향해 위로 위로 향하면 두진하루에서 황포돛배를 탈 수가 있는데요. 오십여 년 만에 공개된 임진강을 만날 수가 있습니다. 임진강 푸른 물을 따라 풍경을 감상하다 보면 동굴 하나를 만나게 되는데요. 이 동굴이 바로 대동군지도가 재발견한 자장리 적벽 동굴입니다. 바로 육이오 전쟁 때 주민들이 피난해서 몸을 숨겼던 곳이죠. 이제 저희 이준기가 소개해드린 대동군지도 격전지 코스로 재미있고 의미 있는 여행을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샤! 탑도병을 찾아라. 보원은 어르신 댁이 어딘 줄 알아요?
여기로 내려가시면 셋째 집이요.
입니다. 예.
바로 저기네요.
조립식 건물.
네, 찾았습니다.
이게 그때 파편에 맞은 거예요.
아유, 아유.
중대원들이 다 희생되고 내가 칠 일째 들어가던 날 기어코 다 죽고.
누나, 동생 군에 와서 열심히 군 홍보를 위해서 이렇게 고생하고 있어.
예. 예.
음, 이런 모습 처음이지? <laughs>
대동군지도, 예, 정말 앞으로 계속 시청해주시고요. 파이팅 하면서 마무리하죠.
네.
자, 대동군지도 파이팅!
대동군지도 화이팅!